햇님, 달님, 옛날 옛날에 한 엄마가 살았어요. 이 엄마는 예쁜 딸과 듬직한 아들과 이렇게 함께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엄마는 멀리 시장에 떡을 팔러 갔어요. 시장에서 떡을 다 팔고 떡이 딱 두 개가 남았는데 이 떡은 집에 어서 가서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나눠줘야겠다. 아유, 해가 지기 전에 어서 집으로 가야지 하고 엄마는 머리에 떡을 이고 부지런히 집으로 향했어요. 집으로 가는 산을 한 고개 넘자 뒤에서 바스락바스락 바스락바스락 하는 발자국 소리가 들렸어요. 어, 분명 발자국 소리를 들었는데 하면서 엄마가 휙 뒤를 돌아보자 아무도 없었어요. 이상하다. 내가 잘못 들었나? 아휴, 어서 해가 지기 전에 가야지. 아이들이 기다릴 거야. 하면서 엄마는 부지런히 발걸음을 떼었어요. 그때였어요.
아,
아이고 깜짝이야.
아줌마, 떡 하나만 주면 안 잡아먹지.
커다란 호랑이가 떡을 달라고 했어요. 아이고, 호랑이야. 이 떡은 집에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줄 떡이란다.
뭐라고? 그 떡을 안 주면 아줌마를 잡아먹을 거야.
그래, 이해했다. 무서운 엄마는 떡을 하나 호랑이한테 휙 던져주고는 불이 나게 뛰어서 얼른 집으로 향했어요. 아휴, 호랑이가 또 나타나면 어쩌지? 아휴, 무서워라. 얼른 집으로 가야겠어. 하면서 고개를 하나 또 넘었을 때였어요. 또 뒤에서 바스락바스락 하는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휴, 또 발자국 소리가 들리잖아. 아휴, 이번에도 호랑이면 어쩌지? 그때였어요.
아, 아줌마, 나 아까 준 떡 다 먹었는데 떡 하나만 더 주면 안 잡아먹지.
아유, 호랑아, 이제 떡이 딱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이 떡은 집에 가서 우리 아이들에게 줘야 한다.
뭐? 그럼 아줌마를 잡아먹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줄게, 줄게. 옛다! 슉! 하고는 무서워진 엄마는 마지막 남은 떡도 호랑이에게 주고 말았어요. 그리고는 집으로 불이 나게 또 뛰어갔어요. 아, 빨리 뛰어가야지. 호랑이가 또 쫓아오기 전에. 저기 멀리 드디어 집이 보였어요. 어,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집이야. 아, 얼른 뛰어야지. 더 빨리. 아, 영차 영차. 쏜살같이 뛰어가고 있는데 그만 또 호랑이가 나타나고 말았어요.
어우, 아줌마, 나 떡 다 먹었는데도 배가 고파. 떡도 하나만 주면 안 잡아먹지.
아유, 호랑이야. 너 마지막 남은 떡까지 다 주었잖니. 나 이제 남은 떡이 하나도 없어. 정말이야.
그래.
그렇다면 아줌마라도 잡아먹어야겠다.
호랑이는 엄마까지 다 잡아먹고 말았어요. 그리고는 엄마의 옷을 자기가 입었어요.
<laughs> 얼른 집에 오누이가 있다고 했지. 얼른 오누이가 있는 집으로 가서 아이들도 잡아먹어야겠다. 이 엄마 옷을 입고 가면 내가 엄마인 줄 알고 문을 열어주겠지.
호랑이는 집으로 쏜살같이 달려가서 문을 두들겼어요.
쿵쿵 쿵쿵.
얘들아, 엄마 왔다. 문 열어라.
그 목소리를 들은 아이들은 깜짝 놀랐어요. 엄마 목소리가 아닌 것 같았거든요. 오누이 중 씩씩한 오빠가 물어봤어요. 어, 그건 우리 엄마 목소리가 아니에요. 우리 엄마가 맞다면 문틈으로 손을 쑥 내밀어 보세요.
그래, 얘, 내가 손을 내밀어 볼게.
하고는 호랑이 손을 쑥 문틈으로 집어넣었어요. 손을 본 아이들은 화들짝 놀랐어요. 그건 엄마의 손이 아니라 털이 북실북실한 호랑이 손이었거든요. 어, 오빠, 이건 어, 엄마 손이 아니야. 그래, 저 손은 우리 엄마를 잡아먹은 호랑이 손이 분명해. 우리 얼른 뒷문으로 살금살금 빠져나가자. 그래서 오누이는 뒷문으로 살금살금 빠져나가서 나무 위로 올라가서 숨었어요. 에이, 뭔가 이상한 낌새를 챈 호랑이는
이 녀석들이 어디로 도망간 게 분명해.
하고는 문 뒤로 돌아가서 나무 위에 있는 아이들을 발견했어요.
얘들아, 거긴 어떻게 올라갔니?
그러자 동생은 거짓말을 했어요.
호랑아, 여기 손에 미끌미끌한 참기름을 바르고 위로 올라왔어.
그래, 나도 참기름을 발라볼까? 듬뿍 듬뿍
손에 참기름을 듬뿍 바르자 나무 위로 올라가다가 손이 미끄러운 호랑이는 주르르 쿵 떨어지고 말았어요.
에이, 너희들 거짓말을 했지. 손이 미끄러워서 나무 위로 올라갈 수가 없잖아.
그러자 호랑이의 목소리를 듣고 무서워진 동생은 솔직하게 말하고 말았어요. 사실은 도끼로 쿵쿵 찍으면서 올라왔어.
<laughs> 거기 꼼짝 말고 기다려라. 내가 곧 올라가마.
호랑이는 도끼로 쿵 쿵 나무를 찍으며 성큼성큼 올라갔어요. 조금 있으면 아이들이 손에 닿을 것 같아요. 무서워진 아이들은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제발 저희를 도와주세요. 좀 있으면 호랑이에게 잡혀 먹겠어요. 그러자 하늘에서는 주르르 동화줄이 내려왔어요. 동화줄을 타고 영차영차 올라간 오누이는 하늘 위로 올라가 버렸어요. 그걸 지켜본 호랑이는 화가 났어요. 그래서 호랑이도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한테도 동화줄을 내려주세요. 오누이를 따라가서 아이들을 잡아먹을게요.
그러자 하늘에서 호랑이에게도 동화줄이 내려왔어요.
하하, 동화줄을 타고 올라가면 아이들을 잡을 수 있겠지. 거기 기다려라.
동화줄을 영차영차 올라가던 호랑이는 그만 우지끈 뛰어 동화줄이 끊어졌어요. 호랑이는 땅으로 쿵 떨어져서 우와! 호랑이 살려! 죽고 말았어요. 하늘나라로 올라간 오누이는 오빠는 캄캄한 밤을 지키는 달님이 되었고 동생은 환한 아침을 지키는 햇님이 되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햇님 달님의
아, 햇님 달님.